자, 오늘 제목이 뭐예요? 자, 시연이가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시작. 자, 우리 친구들 알아들었어요? 조금만 천천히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믿음의 길을 알려주는 성경이 좋아요. 자, 믿음의 길. 자, 양손을 모았다가 우리 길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믿음의 길을 알려주는 어떻게 성경이? 성경이 어떨까요? 좋아요. 두 번 시작. 믿음의 길을 알려주는 길을 만들어 봐요. 조그만한 길, 큰 길도 있고 길을 성경이 좋아요. 자, 믿음의 길을 알려주는 뭐가 좋다고요? 성경이 좋대요. 네, 오늘 말씀 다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자, 제목 우리 믿음의 길을 알려주는 성경이 좋아요. 자, 오늘 말씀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네. 말씀이 어디로 갔을까요? 네. 어제까지 아무 문제 없었는데, 네. <laughs> 자, 전사님을 따라서 한번. 자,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오, 익숙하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chant를 통해서 이 말씀 우리 chant로 했었죠? 네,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우리가 뭘 보죠? 자, 그래요. 시계를 봐요. 우리가 보는 게 이 시계예요. 몇 시에 일어났는지 우리 친구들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요? 8시에 일어났어요. 또 우리가 교회를 가야 하는데 몇 시에 나가야지 또 그럼 뭘 확인하죠? 시계를 확인하죠. 그리고 지금 몇 시인지 보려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배꼽아 알려줘라 그럴까요? 아니죠. 시계를 확인하죠. 자, 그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또 휴대전화가 있는 친구들은 휴대폰을 통해서도 시간을 확인해요. 그런데 우리가 시계만큼이나 그보다 더 가까이 두고 자주자주 보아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뭘까요? 그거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를 가장 사랑해야 하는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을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뭘까요? 자, 우리 시율이 뭘까요?
시율이가 성경이래요. 자, 그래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시율이가 성경이라고 답변했는데 한번 볼까요? 여기에 있네요. 네, 패스. 네, 자, 하나님은 누구를 부르셨을까요? 모세를 부르셔서 종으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뭘 하셨을까요? 약속하셨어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을 구하신 크신 하나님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그래요. 알고 사랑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예배하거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고 굳게 다짐했어요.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라고요, 주희야? 하나님의 아들이란다. 죄인을 구원하려고 그가 십자가 위에서 죽고 다시 살아났단다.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들이 알고 믿게 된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기쁘게 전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하나님은 이 놀라운 사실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 뭐에 기록하셨어요? 성경에 기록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꼭 알고 믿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는 누구 백성이죠? 하나님 나라 백성이죠? 네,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따라 살게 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인 무엇을 주셨다고요?
그래요. 성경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배우고 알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어떻게 될까요? 쑥쑥 자랄 수 있겠죠? 자, 아멘. 자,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생각하고 또 어떻게 해요? 행동하도록 알려줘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대답해 볼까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 아, 우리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이 어디 있을까? 네. 자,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친구들. 와, 좋아요. 이렇게 대답한 친구들은 자, 우리 한번 이렇게 다짐해 볼게요. 자, 먼저 귀를 쫑긋 세우고 뭘 잘 들어야 할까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요. 근데 뭘 쫑긋 세워야 한다고 했죠? 자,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얌얌 뭘 먹죠? 밥을 먹는 것처럼 뭘 해야겠어요? 하나님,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어요. 따라해 볼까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읽어요. 네, 그리고 아멘. 자, 하나님 말씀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읽었어요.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이 챈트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는 것처럼 말씀을 어떻게 할까요? 외워야겠죠? 자, 하나님 말씀을 외워요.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말씀을 외워요. 네, 아멘. 자, 그리고 또 뭐가 중요할까요? 우리 순종 알죠? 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요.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요. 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읽고 말씀을 외우고 또 말씀을 어떻게 해요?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자주자주 보도록 해요. 교회에서는 지금 우리 전사님과 그리고 또 선생님들을 통해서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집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가족들과 함께 성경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배움으로 가까이 해요. 그래서 정말 멋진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도록 해요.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도 아멘이세요? 네, 아멘. 자, 나에게 생명을 얻는 믿음과 믿음의 길을 가르쳐주는 성경이 우리 친구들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큰 소리로 한번 따라 외쳐볼까요? 믿음의 길을 알려주는 성경이 좋아요. 다시 한번 믿음의 길을 알려주는 성경이 좋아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해요. 성경을 읽고 배우며 늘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쑥쑥 자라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